대박. 덕무님, 그걸로 퀵뷰로 들어왔어요? 퀵뷰로? 퀵뷰로 들어오면은 모바일로 보기 그래픽 좋을 텐데, 화면. 존나 웃기네. 여기 있다니. 차보다 빨리 왔어. 무조건 구, 구하고 튀면 되는구만. <clears throat> 자, 일로 가서 여기 비극을 보려면은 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저도 퀵뷰 삼십 일. 저도 퀵뷰 써요. 퀵뷰 삼십 일. 저번에 아프리카에서 받았어. 아프리카에서 열 개 받았거든요. 열 개 받아가지고 아홉 개 뿌리고 저 하나 먹었어요. 진짜. 고민 고민 하다가 아이씨 나 하나 쓸래 하고 그냥 써버렸어. 예전에는 막 퀵뷰를 다 뿌렸거든요. 아프리카에서 받으면. 근데 어 퀵뷰를 옛날에 한 삼십 개씩 막 뿌릴 때랑 어 막 지금 와서 한 열, 한 열 개도 안 되게 칠 일짜리, 삼십 일짜리 삼십 개 뿌릴 때랑 칠 일짜리 한 개 뿌릴 때랑 막말로 돌아오는 게 똑같아. 어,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 어, 조금 좀 짜게 놀아야겠더라고요. 어. <laughs> 드디어 만났네. <coughs>
I'm not quite the same woman I used to be.
예전과는 완전히 같지는 않진 말이야.
You're even hotter.
어, 조금 더 핫해진 것 같은데?
You listen to me, kid. You tell the boss if he comes by here, he can go screw himself.
보스한테 얘기해서 최대한 도울 수 있게 해줄게.
I'm not missing out on anything else. Let him do his own dirty work.
이걸 어떻게 고마워할 할지 모르겠구나.
I finally have a reason to live.
힘들었을 텐데 이제 난 살 이유가 생겼어.
Come on, baby. Let's go make some noise.
Uh, Gary? Oh, yeah. Forgot, sorry. Uh, here.
문을 안 열어줬네.
Um, I put her up high. I put a bunch of zombies around her. Just be careful in there.
아!
What?
안에 좀비가 있대. 그래서 그냥 가는데? 디스코 팬츠. Wow.
Piece of shit.
Hi.
Nice.
디스코 top.
What the hell is this?
폴로 셔츠. 다 입어봤던 거네 이거 한 번씩. 디스코 top.
No good. Hey, looking for a good time?
칵테일 드레스. 야 baby! 이게 제일 낫구만.
This is not.
There's too many of them. That asshole let them in.
어, 애니다.
Hang in there, I'm coming.
애니. 애니가 여기 있었다니. Blueprint. Jazz hands? 이건 뭐야? 엠엠에이 글러브랑 handgun이랑. 이게 뭐지? Wow! 대박. 야, 바바바, 야, 샤. 화! 샤, shake it up now. Come up now. Yeah, baby. 일단 나 먹을 거면 좀 먹고 챙겨줘야지. 그 다음에 leather jacket? <coughs> 아우. 예. 자, 저거 뭐야? 먹은 거 아니야? 좀 전에? 아예 안 먹었구나. 먹 젠장. 좋았어. 만 오천. 새끼야. 구해주자. 왜 못 구해줘? 왜? 못 구해? 뭐야? 좀비를 다 죽여야 되나? 아, clear zombie around. 애니. 오케이, 애니 예쁘니? 방앗간에서 떡 짓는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것 같은데.
Thanks.
고마워.
Yeah, no problem.
어, 별, 별거 아니야.
We should definitely do stuff, leave or something.
우리 그러니까 분명히 음, 여기 좀 떠나야 될 것 같은데 빨리.
I was just gonna say that.
그래, 그 말대로 해야 될 것 같아.
Um,
음, 레드는 어딨어?
where's Red?
He's supposed to meet me here, but he hasn't shown up.
글쎄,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근데 나타나질 않는데?
You think that loser outside chased him off?
혹시 누군가한테 잡힌 거 아닐까?
I told him if there were any problems to meet us at the plane, so maybe he's there.
글쎄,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 무슨 문제가 생긴 게 아닐까?
Let's go.
Nick.
빨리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Annie?
저기 닉!
Uh,
애니? 어, 레드랑 나
Red and I, we used to be together a long time ago.
우리 그냥 오랫동안 같이 지냈던 거야.
We're not now.
근데 지금은 아니야.
He's still weird about it sometimes.
예전 같지가 않아.
Just seemed like he wanted to know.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
Seemed like I wanted to tell you that. I'm just really happy you keep showing up.
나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그냥 널 다시 봐서 정말 행복해.
Let's get to that plane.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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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이 고백 받았네, 고백. 야, 이 여자애가 이제 좋대. 뿌꾸기님 어서오세요.
아, 그러면은 특별히 내가 저 여자를 위해서 멋진 옷으로 갈아입어야겠구만. 딱 그냥 어 주둥이 박치 한번 딱 박아주고 하면 좋은데, 그죠? 확, 확 막 그냥 여기서 막 확 막 그냥 어, 씨, 확 그냥 어 뜨거운 밥을 그냥 어. 함군증은 고백 안 받, 아, 저 고백 받았거든요? 아? 아까도 고백 받았거든요? 함군님 퀵뷰 주신다면서요? 이런 고백 받았거든요? 참. 퀵뷰 주신다 그랬잖아요. 나 이런 고백 받았거든? 음? 내가 고백을 안 받아? 맨날 고백 받아, 맨날. 흥, 참. 이 사람들이 누굴 뭘로 보고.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말고 Take Annie to the plane. Chapter seven fact. 음. 이거 진짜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거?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올라갈 길을 모르겠네, 도저히. 호호! Equilibrium. 저 옆집으로 가서 가야 되나, 옆집으로? <clears throat> 옆집으로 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그죠? <clears throat> 이쪽은 길이, 아! 차가 있으면 차를 절로 빼면 되겠는데? 잠깐, 좀 차체 높은 거.
Here we go.
호호! 차체가 높은 거. 저기 있다. 애니, 애니는 곰돌이 있잖아, 애니한테는. 내 친구? 막 그거 있잖아. 뭐죠? 애니 하는 말 멘트 그거? 롤에서? 내 친구 티버인가? 뭐 막 그러잖아. 그죠? 티버 성애자. 올라갈 수 있나, 근데 이거? 내 친구 티버 못 봤니? 야, 이 쌍년아, 니가 찾아! 아, 저 어떻게 올라가?
Why are you hurting me?
Damn it, get off!
Can't they find their own ride?
아, 미안해요. 영정. 아, 어쩔 수 없구나. 하! 아, 못 올라가는데? <coughs> 소방차 못 움직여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불 들어와 있는 소방차가 있었다고요? 진짜? 어디에? 저 아래? 안에? 아, 저거? 뭐, 어디에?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거는 그냥 피포피포만 되는 소방차인데? 굴러가는 소방차 아니고. 그냥 삐뽀삐뽀만 되는 소방차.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 집에 들어가서 뛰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그게 최선일 것 같은데요? 이 집에 들어가서 뛰는 걸로. 저 위로 이 층. 이 층 찍고 올라가서 이 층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여기 있다, 계단. <clears throat> 이 층 찍고 올라가서 뛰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오케이. 여기 아니야? 아이고, 잠깐, 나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로 가게 해놨네. 딱. 여기로 가라고 이렇게 해놨구만. 그죠? 싹. 일로 오고. 아, 여기도 이거 딱 해놨네, 다. 음. 하, 샷. 드디어 비극 발견. 곰돌이 하나 있고. 음. 저기 올라갈 수 있나, 여기? 아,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일로 와서. <clears throat> 나이스. 그리고 일로 또 뛰어가는 거네. 일로 가서 여긴 뭐가 있지? <clears throat>
You are so dead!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서 여기에 이 위에 뭐가 있구만 또. 어, 아니야? 어? <laughs> 여기 위에 뭐가 있는 게 아니네. 오! 애니가 잘 알아서 오겠지? 오호! 좋았어. 이거 먹고
Bring it on!
<clears throat> 거의 다 했다. 이제 세 개 남았네. 저것도 육십칠 개 중에. 여기 이제 천천히 걸어가고 비극 비극 비극하고 이제 또 뭐 있지 여기?
City's going
<clears throat> 여기가 지금 어디, 어느 동네죠? 이, 이 동네인가? 아, 여기구나. 여기 여기서 이제 뭐 남았지? 다 했어. Good! 다 했어. 이 동네 거. 다 했다. 다 했다. 애니 애니 어, 잘 알아서 올걸요? 애니? 존나 세요. 네. 저보다 셉니다, 애니가. 예. 전 걱정 안 해요.
Let's do this!
호잇. 분명히 어디, 저거 봐. 저기 있다니까, 애니? 야! 와우. 와, 내 오빠! 난 애니랑, 애니랑만 하는 거야. 아. 애니랑만 놀 거야, 애니랑. 애니, 아, 아. 난 당신의 남자일 수 없어요.
Totally my fault.
난 그녀의 남자야. 잠깐만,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좌회전. 저로 가자. 와, 만 팔천. 자, 애니 빨리 와.
오호! 애니 잘 쫓아온다. 근데 총 다 썼어요. 저거 다 써서 떨군 거야. 아, 다 쓴 거 아닌가? 다 썼나? 다 돼서 떨군 거 아닌가요? 다 써서 떨군 거 같은데 느낌이. 아이, 저 차가 저기서 저렇게 고통받고 있다니. 이 명차가 소리 없이 강하다. 어? 이 차가 이렇게 여기서 고통을 받다니 생각도 못했어. 아. 아! 슈발. 결국엔 이 명차도 생을 달리하는구만. 아! 언제쯤 저기서 나올까? 자, 여러분 우측 하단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시고 유튜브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요. 자, 애니 탔다. 좋았어. 가자. 감사합니다. 이상하게 다음 팟은 사람이 많네요. 정말 이상한 느낌이야. 아프리카는 아프리카는 역시 이제 아 그만둬야 되나봐요. 저는. 어, 너무 사람이 없어. 사람이 참 욕심이 무서운 것 같아. 사람 욕심이라는 게 솔직히 아프리카도 사람 많은 거거든요. 솔직히 이, 제가 이 생각을 해봤어요. 한 열 명, 오십 명, 오십 명을 줄 세워봤을 때 진짜 오십 명을 딱 줄, 줄 세워. 줄 세우면은 과연 그게 내가 저 사람들을 다 인식을 할까? 엄청 많은 숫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사람이 욕심이라는 게 와, 아, 옛, 진짜 옛날 일이긴 한데 옛날에는 많았던, 많았던 시청자가 이제는 없는 느낌, 막 그런 저 혼자만의 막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참 괜히 혼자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나중에 많아지겠죠. 나중에 많아질 날을 기대합니다, 저는. 네, 진짜 인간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아. 와.
액박원 개봉기에 올렸어요. 유튜브에 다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컨셉을 바꿔서 앞으로는 그런 것도 해보려고요. 그 이제 인, 미국 애들 리뷰하는 것처럼 저도 <clears throat> 게임을 게임대로 하고 리뷰 영상 만들어서 하나씩 해볼까 그 생각도 하는데, 야, 이거 어떻게 다 도와줘 이 여자? 유튜브에서 함군 검색하시면 그냥 나와요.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You kind of restored my faith in humanity.
저 여자 데려가나? 안 데려가나? 캠방이요? 캠방 옛날에 많이 했는데 요즘에 안 하고 있어요. 캠방 그냥 뭐지 많이 했다기보다 그냥 뭐지 공포게임 있죠? 공포게임 같은 거 하면서 캠 켜놓고 하면은 막 와! 막 이렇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거 저도 재밌고 막 재밌어 하시고, 가장 큰 이유 시청자가 엄청 많아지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또
If we make it through this thing,
We're making it through this thing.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한 인터넷 방송 열심히 재밌게
Screw that.
hey, you move pretty fast, don't you?
혼자 하다가 한 이 년?
We don't have time to go slow.
이 년, 삼 년? 삼 년 정도 안 했거든요. 그러다 다시 하는데, 다시 한 지 이제 한 팔월, 팔월부터 다시 했어요. 근데 사람이 말이야, 욕심이라는 게 옛날에는 많았는데 지금은 왜 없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생방 아닌가요? 녹방이에요.
Are you okay?
괜찮아, 애니?
It just, uh, brings back some bad memories, but where's everybody else?
아, 그냥 좀 안 좋은 기억이 떠올리려고 그래서.
Huh.
근데 다들 어디 갔지?
You guys are okay?
어, 맙소사, 다 왔구나.
Where are the others?
I don't know. I thought they were with you.
다른 사람들은요, 저도 모르겠어요.
No, Red, we can't leave them, not after everything.
어, 레드.
Well, we can't. Okay.
어, 잘, 잘 지냈어? 뭐 이런 정도?
I got one last location to get you, all right?
어, 괜찮아. 일, 일단 다 준비가 된 것 같은데?
Plane already fueled up? Yeah. Ready to go?
이제 비행기 연료는 다 채웠지?
Yeah. All right, now we cannot sacrifice everyone else, okay?
그럼 준비가 됐겠지? 좋아, 좋았어.
All right?
이제 모두 다 갈 수 있겠지?
Be ready when I get back.
자, 준비가 되면은 나도 돌아올게.
Nick, that's what they call you now?
마지막 준비를 다 하자고. 닉, 이게
We must go.
Wait, wait, you are Isabella Keys.
뭔지 알아? 빨리 가야 돼, 닉.
I've heard rumors about
잠깐만요, 이자벨라 키, 키스 씨.
No, you don't understand.
이러시면 안 되죠.
What is it you have to tell me?
당신에 대해 들었어요.
No more hints, just out with it.
Your government built a lab near my all to make fatter cattle for your fat country to eat.
너는 정부에서 만들었어. 우리 마을 근처에서.
And with the lab came soldiers from the U S Army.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었지. 미국인, 아, 미국인 부대에서 시켜서 한 실험이었어.
They did what young men do. They spread their seed.
거기에 어린 젊은 남자 둘이 있었지. 하지만 흩어졌어.
And then Doctor Barnaby discovered the bees, but the zombies came.
그리고 그 후에 닥터 바나비란 사람은 발견했지. 벌, 그 벌들을, 그리고 좀비를.
And your government Kill most of the survivors so no one will tell the truth.
너의 정부는 남아있는 사람들을 모두 다 죽이려고 하고 있어.
Carlito thought it would be fitting that he should send the children back to the country which helped create
칼리토는 이렇게 생각했어. 분명히 이 아이들을 가지고 나라로 돌아가면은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라고.
little time bombs like your friend Diego.
하지만 시간이 너무 지났어.
But he did not want to create something unstoppable.
디에고도 그렇게 돼버리고 이젠 더 이상 이 문제를 멈출 수가 없는 것 같아.
So he made
그래도
Oh my God, Nick.
닉은 그 면역을 갖고 있는 우리가 만들어낸 유일한 사람 말이야.
This is you, Nick.
어, 맙소사, 닉이?
You are the little life capsule Carlito.
그래, 닉, 너만이
Me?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야.
You're what we've been waiting for.
막 이러면서 이제 몰아가네요.
You can be cured.
Doctor Malin wants the cure, and she will do anything to get it. She's looking for you now. We must go.
그래서 지금 빨리 치료제를 만들고 이제 애니를
I know it doesn't look like much, but
We must take our chances now.
고치자 이런 얘기를 했죠. 기회는 지금뿐이야. 빨리 빨리.
Come on out here.
Okay, that's Red.
we need to get everyone.
Nick, please!
근데 저 여자는 이제 닉 제발 빨리 하자. 어, 빨리 끝내자. 이 안 좋은 사건들, 안 좋은 일을 이제 끝내자. 끝낼 때가 됐다 하지만 주인공은 약간
Red?
Come on, guys, hurry up.
그럴까 말까 그럴까 말까 하는 거죠.
I need your help.
Nick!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이거 좀 도와줘.
There's no time, Annie!
오!
Annie, this is a trap.
애니! 함정이야! 했는데 걸렸네. 어, 저거 아니야? 콜 오브 듀티 고스트? 헐. 레드가 속인 거야?
Nick!
닉!
That is a nice tattoo, number twelve.
아주 좋은 타투야.
What are you doing? You know what it means?
십이 번 말이야. 너 왜 그래?
Five million dollars for Red.
너 몰라서 몰라?
You sure gave up on your family fast.
오백만 달러라고. 네 몸값이.
I told you, I'm a realist.
나한테 준다 그랬어. 난 현실주의자야.
Of living like a pariah.
생각해봐.
When I saw that I realized that was the closest to five million dollars that I ever was gonna get.
어? 오백만 달러면 얼마나 편하게 놀 수 있는데. 편하게 살 수 있고. 난 한 번도 그 돈을 어떻게든 가질 수가 없었다고.
So guess what? I got your friend.
하지만 이제는 가질 수 있게 됐어.
You are my five million dollars.
네가 바로 내 오백만 달러니까.
So let's make an exchange.
I'm gonna kill you with my bare fucking hands, you son of a bitch!
교환을 해야 되겠어. 난 너를 가지고.
I like to see it.
하하하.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저거를 미친 슈발. 총이 없는데? 전부 다 전부 다 저거 그건 내 무기가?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무기가 다 이건데요. 이거 뭐냐? 뭐지? 이거 이름이 이름 까먹었네. 어 이거 어 그 건초더미 휘집는 거잖아. 무기가 갖고 있는 무기가 건초더미 휘집는 거야. 이거 빠루랑 망.
얍. 오케이, 총 하나 마, 만들고.
Hell yes.
좋았어. 총이 몇 개 필요할 것 같은데? Sledgehammer, large wrench, nail gun, handgun, handgun이랑 boom cannon? 어?
Sick.
Assault rifle이랑 거의 다 썼네. 세 발밖에 안 남았네. 뭐랑 섞지? 뭐 없나? <clears throat> 총 여기 있다. <clears throat>
Rock on.
두 개 두 개 하고. 좋았어. 버퍼 있다고요? 헐. 다음 팟에 버퍼 있다. 손. 일단 요 정도 모으고. <clears throat>